오셨어요?
안으로 들어갈까? <laughs> 그냥 시스루 자체가 좋아. 나는 다 보여주고 싶은데.
그냥 벗고 다니지 뭐.
좋았어.
아쉬웠어.
자, 우리가 지금 어디 왔냐? 장지동에 지금 나와 있거든.
장지동.
시내권도 가깝고 특히나 여기가 좀 사통팔달한 지역이야. 성남 나가기도 좋고 용인이나 아니면 퇴촌 쪽으로 나가시기도 상당히 좋은 쪽이거든. 그래서 서울이나 성남, 용인 쪽으로 나가시기 좋은 지역이라고 생각하고 오셔도 괜찮을 것 같은. 이 집을 보기 전에 사실 많은 영상들이나 올라가 있는 것들을 좀 체크해 보니까 일반적인 지상주차 그리고 금액대가 7억대인 현장은 많이 안 올라와 있는 것 같더라고. 오늘 우리는 7억대를 한번 찍어보자. 중요한 건 이렇게 얘기하기보다는 가서 한번 보면 좋을 것 같은데, 보니까 그 전에 사진을 이상한 걸 넣더라고.
네. 사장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귀여워서 는 거지.
일단 고맙고 너를 망가뜨리기 위해서 춤을 추면서 가자.
<laughs> 가자.
우리가 어디에 왔냐면 정원이야. 정원을 쓸 수 있는 공간이 좀 없기 때문에 좀 아쉬웠어. 특히나 프라이빗한 공간을 필요로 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한테 좀 아쉬운 공간이야. 대신에 나머지 세대들은 또 프라이빗한 공간이 있는 단지이기 때문에 이런 스타일의 집을 원하고 계셨다면 다른 집들하고 한번 비교해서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
네.
여기 같은 경우에도 사실 앞이 좀 트여 있지만 합성 데크 같은 걸로 좀 높게 해서 밖이 보이지 않는, 지금 이쪽이 폴딩 도어로 좀 가려져 있는 부분이긴 한데 여기가 사실 거실 공간이었어.
네.
이따가 내부로 들어갔을 때도 이쪽을 어떻게 나갈 수 있는지에 대해서는 간략하게 한 좀 보여주고 그렇게 하자고.
네.
주차장부터 한번 보여드리고 들어갈까?
네.
여기는 뭐 두 대가 충분히 가능할 걸로 보이고 이 공간 앞쪽까지도 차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좀 큰 차가 들어와도 충분히 주차를 할 수 있을 것 같아. 이 옆쪽 공간은 대문이 만들어질 거야. 주차장에 이런 수전들도 있어서 세차 같은 거 하시기에도 좀 좋을 것 같고, 이게 약간의 경사도면이 있기 때문에 물 사용하시면 안쪽으로 밀려서 들어가는 게 아니라 이 바깥쪽으로 이렇게 쭉 갈 수 있게끔.
밖으로 나오겠네요.
일단은 안으로 들어가면서 실내도 빨리 보고 싶거든.
네. 실내 빨리 보고 싶어요.
보여드리고 싶어. 즐겨보자. 이쪽이 그 대문이 나오는 공간이거든.
들어오는 현관 자체가 느낌이 달라서 너무 좋다.
그니까 디딤석도 되게 깔끔하게 돼 있어서.
<laughs> 저 쪽팔려 하세요?
아니, 쪽팔린 게 아니라 그냥 오버하는 것 같아서.
<laughs> 방금 쪽팔려 하셨어.
좋았어.
지금 몇 칸이야 이게?
세보면 알겠지?
<laughs>
그걸 굳이 나한테 물어보는 이유가?
아니 예전에는 잘 세주셨잖아요.
그러니까.
변했어.
아니, 자꾸 이상한 짤 사진을 넣으니까.
변했어. <laughs> 냉.
안으로 들어가 볼까? 오늘 느낌이 좋다.
아, 예. 여기 한번 앉아보고 싶었어요.
잘했어.
<laughs>
여기에서 이렇게 보이는 그 집 자체의 구조가 너무 예뻐. 7억대이면서도 첫인상이 강하게 남았던 그런 현장으로 좀 기억이 될 것 같거든.
네. 네, 맞아요.
자, 우리가 거실에 지금 왔지. 딱 봤을 때 거실이 좀 작다 하는 느낌도 있었지만 다행히도 이걸 개방형 거실로 잡다 보니까 거실이 그렇게 작다는 느낌이 별로 많이 안 들어. 다행히 옆에 또 폴딩 도어도 있더라고.
여기가 아까 말을 했던 그 정원 공간을 나갈 수 있는 공간.
거실 자체가 인스타 감성 카페 같아.
카페 같은. 구나.
특히 폴딩 도어까지 있으니까 이게 다, 어우, 여기 보세요, 여러분.
그렇지.
지금 약간 비타민 D 받고 있어.
사시는 분들이 혹시나 프라이빗한 공간을 원한다?
네.
그러면 여기에 방부목으로 아니면은 합성 데크로 좀 높게 쭉 쳐놓으면 딱 우리만의 공간으로 사용할 수 있겠지.
근데 팀장님, 여기서 또 중요한 거.
뭐? 와!
따라라. 근데 저 벌레 진짜 싫어하거든요.
엄청 싫어해.
이런 방충망이 없는데 이렇게 큰 창이 있다?
맞아.
그러면 난 참 속상해.
왜?
왜냐면 벌레 들어오잖아.
<laughs> 속상해.
<laughs> 속상해.
일단은 거실 이 정도고, 가자.
주방 가볼까요? 여기는 다이닝 공간이라서 이렇게 식탁 놓고 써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이 공간이 사실 식탁 등을 내려놓은 것 자체가 다이닝 공간을 쓰라고 하는 거야. 그런데 아까도 얘기를 했지만 거실 공간이 생각보다 작잖아. 그러면 이 거실 공간을 좀 더 넓게 쓰는 것도 좋은 방법이겠지. 그래서 이쪽에 아일랜드 식탁 겸 조리 공간이 있으니까 여기를 식탁 겸용으로 같이 쓰고 여기를 넓은 거실로 쓰면 조금 더 큰 거실 가능할 것 같다는 생각. 자, 주방 공간 되게 좋아하지.
팀장님 11자 주방 좋아하시잖아요. <laughs>
워낙에 또 주방에서 일을 많이 하는 사람이다 보니까 지금 보면은 여기는 광파 오븐, 그리고 여기는 이렇게 밥솥 놓는 공간. 내가 저번에도 얘기했지만 주방은 숨기고 싶은 것들이 많은 공간이거든. 그러기 때문에 사실은 이런 수납 공간이 상당히 많이 필요한 게 주방 공간이거든.
저는 이렇게 화이트 톤인 게 너무 좋아요.
맞아, 맞아.
청소하긴 힘들지만.
이렇게 하얀 톤이면 청소가 어렵다. 근데 그거는 예전에 주방 가구들이 대부분 필름지다 보니까 청소를 오래 하다 보면 필름지가 벌어지거나 잘 닦이지가 않는 경우가 많았는데 요즘은 대부분이 도장 처리가 돼 있거나 잘 닦이는 소재의 주방 가구들이 많이 들어와 있어.
아, 맞아. 그러게요.
그래서 요즘은 물티슈로만 살짝 지워도 기본적인 것들은 다 닦여.
뭐야, 너무 좋다. 나 그럼 화이트 하지.
그러니까 더 끌리지. 근데 왜 냉장고 자리가 없었지? 우리 아무도 이거를 생각을 못했어. 생각해보니 이 세계 맞지?
설마.
지금 다 빌트인으로 붙박이 장처럼 꾸며진 이 공간이 진짜 소름이다. 그냥 넘어갈 뻔 했는데 다 설명하고 나니까 냉장고 자리가 없는 거야. 생각해보니까 이게 냉장고인 것 같더라고. 다용도실 공간은 이쪽 공간 수납장이 상당히 크게 있어.
많아요.
요거는 영상으로 좀 디테일 샷으로 좀 보여줬으면 하는 거고, 이렇게 나갈 수 있는 공간이야.
네.
사실은 굳이 여기다 문을 만들어야 될까? 왜냐면 요 공간이거든? 요 공간밖에 없어. 이유가 있을 수도 있다. 혹시나 장보고 오시는 분들은 현관으로 들어가는 게 아니라 이쪽을 이용해서 바로 냉장고에다가 이렇게 할 수도 있겠구나.
또 있어요. 냄새나는 음식을 굽거나 하시면 쪽에 문을 열어놔서 환기를 바로바로 시킬 수 있잖아요.
와, 그렇구나. 아. 야, 나는 그거는 꿈에도 생각 못했어.
<laughs> 환기창이 아니고 환기문.
환기 문이야.
환기문.
그러면은 후딱 가자.
갈까요?
우리가 욕실을 이제 보여드릴 건데, 욕실을 보기 전에 옆에 이런 계단 공간이 있더라고.
안 보일 수 있게 문이라도 하나 만들어줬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문 정도. 거기에서 조금 더 업그레이드를 하면 요선이나 아니면 요선에 맞게 붙박이장을 좀 시공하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
네. 아, 아,
장들을 설치해서 가리기도 하면서 수납 공간으로 활용한다고 하면 상당히 좋을 것 같아.
어.
자, 욕실 공간에 들어왔는데 욕조도 있으니까 반신욕이라든지 아이들 키우시는 분들은 또 여기서 아이들 물놀이라든지 목욕 같은 거.
강아지 키우시는 분들도 산책 갔다가 바로 강아지 발 씻으시고 오셔도 되겠다.
그러네. 맞네. 맞아. 그래서 1층에 있는 욕조가 참 장점이 많아. 자, 일단 우리가 1층에 있는 방을 설명을 할 건데, 근데 우리 소연이 어디 갔니? 여기 있는 거 아닐까? 소연아!
오셨어요? 여기는 창고로 활용하시라고 공간을 이렇게 만들어 놓으신 것 같아요.
그런 것 같다. 우리 아까 1층에 왔을 때도 창고용으로 쓰시기에 너무 좋을 것 같아.
맞아요.
너무 반가워.
여기가 이렇게 여다지문이 아니고 미다지문이면은 활용하기 너무 좋을 텐데 여기 여다지문이라서 나 약간 아쉬웠어.
맞아, 맞아. 그러네. 그리고 이런 공간은 사실 짐을 넣어놓고 이 문을 없애고 여기에다가 커튼, 예쁜 커튼, 그렇지, 예쁜 커튼을 부링부링 올려놓으면 오히려 그게 더 효과적으로.
그것도 너무 예쁘겠다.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딱 좋다.
맞아, 맞아. 일단 방으로 한번 가볼까?
네.
자, 우리가 방 공간으로 왔는데 방은 사실 그렇게 크지 않다. 은은한 조명이 좀 멋스럽게 들어가 있는 작은 방 같다.
음,
여기까지 화이트였으면 약간 좀 차가운 느낌이 많이 들었을 텐데 여기만큼은 좀 따뜻한 느낌이 좀 들어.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일단 우리가 2층에 올라왔는데 이렇게 올라왔을 때 거실이 보여지는 이 느낌, 그리고 채광창, 이런 큰 등들, 이런 것들이 굉장히 고급스럽게 느껴지기도 하고 유리로 되어 있는 난간대도 굉장히 예쁘게 보이고 있고, 그리고 2층에 올라오자마자 멀 티 룸 공간이 숨어 있거든.
음,
거의 방 사이즈야. 이 옆에 테라스가 있다 보니까 여기서 세면대가 있고 그리고 인덕션까지. 멀 티 룸 자체에 폴딩 도어가 있으니까 이걸 완전하게 개폐해 놓으면 굉장히 크게 쓸 수 있는 공간으로 쓸 수 있다는 거지. 서비스 공간으로.
좋네요.
우리가 이제 방으로 들어왔지. 여기가 그러면 2층에 첫 번째 방인 거네.
네.
첫 번째 방이 2층하고 분명히 색톤은 똑같아. 벽지 색깔이. 근데 여기는 좀 더 화사한 느낌이네. 이 벽지 색상 예쁘다.
연한 올리브색?
그런 색상이야.
이 벽지 느낌 좋다.
느낌 굉장히 좋지.
네.
실크 벽지가 몇천 가지더라고.
아, 그래요?
몇천 가지인지는 모르겠는데 그냥 내가 벽지를 고르겠다고 펼쳐보니까 이거는 뭐 색깔뿐만 아니라 굉장히 많아.
네. 다 접어요.
요거는 뭐 참고 삼아 가자.
아, 음.
우리가 이제 방으로 들어가기 전에 보이는 공간이 이런 공간이 있는데, 사실 이 공간은 수납 공간이지. 블링블링한 커튼 넣고 이렇게 꽃병 하나만 딱 놔도 굉장히 좀 예쁜.
시스루 커튼?
그냥 시스루 자체가 좋아 나는. 안에 들어갈까? <laughs>
이 복도 느낌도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여기 같은 경우에는 문을 이쪽에다 뒀어. 안방의 한 공간으로서 쓰게끔 해놨단 말이지. 공간이 좀 개방돼 있어서 약간의 프라이빗한 게 오히려 조금 없지. 그래서 이 공간 같은 경우에는 여기도 마찬가지로 여기는 커튼 값이 좀 들긴 하겠다.
그냥 신혼부부 살지 뭐.
다 보여주고 싶은.
신혼부부 다 보여주는 거 아니에요? 그냥 벗고 다니지 뭐.
<laughs> 부끄부끄.
<laughs>
내가 한번 좀 들어가 볼게. 안방에 있는 욕실인데 여기가 공간이 좀 작아서 일부러 샤워 파티션을 한 것 같네. 여기에 문이 달려 있었더라면 아마 이 공간이 좀 작게 느껴졌을 텐데. 아무튼 이렇게 깔끔하게 욕실이 있다는 거. 가보자. 이제 방으로. 오늘 소연이가 이 집이 마음에 들었는지 아니면은 뭔가 감성을 많이 판다.
사람을 이렇게 만들어요.
여기는 채광창 활용은 그래도 잘했다. 방들도 상당히 좀 환하고 진짜 감성을 느낄 수 있을 만한, 인스타그램에 올릴 만한 사진들이 나올 만한 그런 공간들.
아까 제가 또 팀장 인증샷 찍어드렸잖아요. 다리 2m, 2m로 나와.
다행히도 진짜 그런 사진이 있더라고, 나오더라고.
<laughs> 네. 드레스룸 보여드리면 그냥 여기가 쫙 다 옷을 걸 수 있어요. 저번에 설명드렸듯이 접히는 옷이 있고 길게 떨어뜨려야 되는 옷이 있는데 보관할 수 있는 게 다양해서 참 좋은 드레스 공간이고, 여기 문도 있어가지고 문도 답답하지 않게 반투명이에요. 그래서 참 좋은 것 같아요. 안 답답하죠?
소연아, 지금 그게 세상에서 네가 제일 예뻐.
<laughs> 너무하네?
지금 실화야? 발로 연 거?
<laughs> 아니.
와, 이거 다 찍었어?
<laughs>
일단 테라스로 우리 나가서 한번 얘기 나눠볼까?
네, 네.
테라스가 관리가 너무 좋겠다. 현무암으로 나와 있는 이 공간에 물 청소하기도 상당히 좋을 것 같고,
이 정도면 사실 저는 고기 구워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충분하지.
여기 테이블 큰 거 하나 놔가지고 친구들 오면은 고기 구워 먹고 라면, 그리고 여기 2층에 보조 주방 있잖아요.
테이블 놓고, 보조주방 1층까지 굳이 내려가지 않아도 된다는 거지. 뭐 전체적인 느낌이 좀 아기자기한 집이다.
아기자기 인스타 감성.
내가 항상 얘기하지만 우리는 집을 평가하는 사람이 아니라 우리의 주관적인 얘기를 하는 사람들이다 보니까 오늘도 너무 즐거웠어, 조연아.
맞아요.
요즘 또 계속 공부하고 있잖아.
공부를 열심히 해서 정확한 정보를 알려드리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해서 저희 진짜 밤 12시 넘게까지 공부하고 있으니까 이쁘게 봐주세요.
맞아. 너희들이 공부를 열심히 해서 정말 부동산을 무서워하는 젊은 층에도 자세하고 정확한 부동산을 쉽게 좀 알려주는 그런 중개사가 됐으면 좋겠어. 아무튼 고생 많았고, 좋아요, 댓글, 구독, 조댓구알 해주세요.
댓글, 구독, 알림, 조댓구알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laughs>